친구들 안녕하세요. 12, 13세 성경공부 시간이에요. 오늘의 제목은 우리의 하나님인데요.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따른 것처럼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말씀을 통해 우리 한번 성경 공부하려고 해요. 우리 그러면 성경 공부 들어가기 전에 함께 말씀 영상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이야기! 모세와 불타는 떨기나무. 이 사람은 모세예요.
에어.
모세는 애굽에서 태어난 이스라엘 소년이에요. 당시 애굽은 이스라엘 남자아이는 살 수 없는 때였어요.
왜? 어?
또 이스라엘 사람들은 애굽의 노예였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모세를 향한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어요.
어, 왜?
모세는 어린 시절을 바로의 궁전에서 보냈어요. 성인이 된 모세는 한 가지 큰 실수를 저질렀어요.
아, 어.
바로 왕은 모세가 한 일을 알아내고 모세를 죽이려고 하였어요.
와!
그래서 모세는 애굽에서 도망쳐 미디안이라 불리는 땅에서 살았어요.
아.
하루는 7명의 여자들이 아버지 양들에게 물을 주기 위해 우물로 향했어요. 그런데 어떤 목자들이 여자들을 쫓아내는 거예요.
에유.
이 모습을 본 모세가 여자들을 도와줬어요.
에.
사실 이 여자들은 이드로라는 미디안 제사장의 딸들이었어요. 이드로는 모세가 자신의 딸들을 도왔다는 소식을 듣고 모세를 불렀어요. 모세는 이드로와 함께 살기로 약속하고 이드로의 딸들 중 십보라와 결혼했어요.
어?
한편 애굽에서는 늙은 바로왕이 죽고 새로운 왕이 세워졌어요. 그러나 새로운 왕도 이전처럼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혔어요.
아, 마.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로왕의 괴롭힘으로 고통스러워 하나님께 신음하며 울부짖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소리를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셨어요. 어느 날 모세가 이드로의 양떼를 치고 있을 때 하나님의 천사가 불에 타지만 타지 않는 떨기나무 가운데 모세에게 나타났어요.
와,
하나님은 모세가 자세히 보러 오는 것을 보시고 떨기나무 가운데서 모세야, 모세야 하고 부르셨어요.
알아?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의 고통 때문에 얼마나 슬퍼하고 계신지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사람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낼 것이라 말씀하셨어요.
Me?
그러나 모세는 자신이 적합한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말씀하셨어요.
Morning.
그러나 모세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모르겠다 대답했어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대답하라 하셨어요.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그분의 계획을 이루시겠다 약속하셨어요. 그러나 모세는 여전히 백성들이 자신을 믿지 않을 거라고 대답했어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물으셨어요.
Oh,
모세는 지팡이라고 대답했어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지팡이를 바닥에 던져보라 말씀하셨어요.
Wow, okay.
그리고 하나님이 모세에게 다시 잡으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또 다른 징조를 보여주셨어요.
Huh? Phew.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말을 듣지 않으면 이 징조를 보여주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모세는 자신이 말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며 거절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시길 사람의 입을 만든 자가 누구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그러므로 염려하지 말고 이제 가거라. 내가 무슨 말을 할지 내가 가르쳐 줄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가 말하길 하나님, 다른 사람을 보내세요. 그러자 하나님이 진노하며 말씀하셨어요.
Oops.
내 형 아론이 있지 않느냐? 내 형을 보내서 너를 대신하여 말하게 하겠다. 그리하여 모세는 집으로 돌아가 장인어른 이드로에게 다시 애굽으로 돌아갈 것이라고 말했어요. 모세는 가족들과 함께 애굽을 향해 길을 떠났어요. 모세의 손에는 하나님의 지팡이가 들려 있었어요. 하나님은 이 지팡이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사람들과 애굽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실 거예요.
네, 친구들 말씀 영상 다 보고 왔나요? 우리 함께 질문을 통해 성경 공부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노예로 있고 힘들어할 때 하나님은 뭐하고 계셨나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의 바로의 왕으로 노예로 있고 아주 매우 고통스럽게 힘들게 하고 있었어요. 그때 하나님은 어디에 계셨고 무엇을 하고 있는지 우리 함께 말씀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출애굽기 2장 24절에서 25절 말씀. 이스라엘 백성은 노예로 있으면서 매우 매우 힘든 일들을 하고 있었어요. 그들은 매일매일 고통스러울 때 하나님을 찾았을 거예요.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나를 구원해주세요. 라고 외쳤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바로 응답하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버렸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원망했을지도 모르죠. 하지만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고 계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잊지 않고 기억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으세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고통 소리를 듣고 계셨어요. 그들이 아파할 때, 그들이 눈물 흘릴 때 함께 눈물 흘리며 그들을 위로하고 계셨죠. 거기에 멈추지 않고 그들을 구원하려고 한 명의 인물로 구원하려고 계획하고 계셨어요. 그 사람의 이름이 무엇이죠? 맞아요. 바로 모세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려고 계획하셨어요. 그런데 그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어요. 불이 타지 않는 떨기나무, 불이 붙었지만 타지도 않고 그런 떨기나무 속에서 하나님은 모세를 만나주셨죠. 하지만 모세는 하나님을 만났지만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모세는 왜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았나요? 우리 말씀을 통해 모세가 왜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았는지 알아볼게요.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출애굽기 4장 1절 말씀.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한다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신을 믿지 않을 거라 생각했고 자신의 말을 듣지 않을 거라 생각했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모세는 애굽에 나오기 전에 한 사람을 죽이고 말았어요. 그래서 살인자였고 그리고 초라한 80세의 노인이었기에 아무도 자신의 말을 믿어주지 않고 듣지 아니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나님께서는 크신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선포하라고 말했지만 모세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초라함을 바라보고 자신을 믿지 아니할 거라고 자신의 말을 듣지 아니할 거라고 여호와께서 네게 나타나지 아니하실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나타나시는 것이지 모세의 모습이 아니라 모세의 능력이 아니라 크신 하나님의 능력, 바로 능력의 하나님이 그들에게 구원하신다는 그 말씀을 선포하라는 명령을 내리셨던 거예요. 바로 모세의 모습은 상관없었어요. 왜냐하면 모세의 뒤에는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모세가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인도하셨어요. 그런 모세는 나중에 여러 가지의 일과 여러 가지의 기적을 일으키고 크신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게 되었죠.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출애굽기 15장 2절 말씀. 모세는 처음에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자신의 초라함을 바라보았지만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구원의 계획을 일으키시고 기적을 행하시고 이스라엘 백성 고통 속에서 벗어나 노예의 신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도하셨죠. 그때 모세는 자신의 모습이 아니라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하였어요. 그리고 이렇게 고백하였죠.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세요. 그리고 나의 구원이십니다. 내가 하나님을 높입니다. 라고 이렇게 찬양하였습니다. 이 모세의 하나님 그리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세요. 친구들, 혹시 이스라엘 백성처럼 지금 매우 힘든 일, 자신만 혼자만 고민하고 있는 문제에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아둥바둥하고 있진 않나요? 아니면 모세처럼 하나님께서 친구들을 사용하시려고 반장으로 아니면 여러 가지 사람들 앞에 쓰는 일로 여러분들을 일으키시고 세우셨는데 친구들이 나는 할 수 없어, 나는 부족해 하고 있지는 않나요? 친구들, 모세의 하나님, 이스라엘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친구들의 능력, 친구들의 상황, 친구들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 12, 13세 친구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성경 공부는 여기까지고요. 공과는 따로 없고 다음 주부터 성경학교가 시작인데 친구들 성경학교를 기대하며 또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 함께 성경학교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되면 좋겠어요. 그러면 오늘 12, 13세 성경 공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 성경학교에서 만나요. 안녕!